나는 요즘 우리 집 초인종 소리가 무섭습니다. 예전엔 누가 찾아오면 반가웠습니다. 친구든 자식이든 우체부든 누군가 문 앞에 있다는 사실이 외로움을 잊게 해줬거든요. 근데 요즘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누가 눌렀는지 몰라 더 무섭고 알고 보면 더 무섭습니다. 대출 상담, 이상한 전단 돌리는 사람들, 이젠 초인종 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. 문 앞에 인기척이 느껴지면 TV 볼륨부터 줄이고 불도 꺼버립니다. 마치 내가 누군가한테 들켜선 안 될 죄인처럼요. 그런 나 자신이 싫어지는 밤도 많습니다. 그런데요, 그래도 혹시 혹시 누가 나를 진짜로 찾아온 건 아닐까 싶어서 현관불은 켜둡니다. 자식들은 바쁘다는 이유로, 친구는 다들 떠나고, 요즘은 벨이 울려도 창밖을 먼저 봅니다. 아, 사람이 아니구나 싶으면 그제야 안심합니다. 세상은 왜 이렇게 변했을까요? 나는 점점 초인종 하나에 울고 웃는 사람이 되어갑니다.